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양적 추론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양적 추론에서 우리가 그 양적으로 어떤 모델링을 가져간다는 겁니다. 그때 크게 세 가지인데요. 질문하는 방식, 그 다음 모델을 구축하고 결과를 분석하는 요 세 가지 단계를 가지고 우리는 분석 모델을 구축한다라고 하는 건데, 질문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의 본능에 숨어있는 편견이라든지 의견은 무엇인가, 그리고 이것들을 분석, 고정해서 분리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질문은 명확한가라고 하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인 그 필요가 있는지 살펴봐야 되고, 필요에 따라 수정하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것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모델 구축인데요. 여러분의 분석에 포함된 요인이 무엇인지, 그 이유는, 그리고 왜 다른 요인은 생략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수집해야 하는 수집 데이터는 무엇인지, 사용하는 데이터의 출처는 어디 있는지 이것도 보시고요. 문제를 모델링하기 위해서 필요한 가정이 무엇인지, 관련 요인을 분리했다면 어떻게 모델을 만들 건지, 오류의 원인은 또 무엇인지, 얼마나 큰가 오류 원인이 가능한 한 양적으로 표현해야 하는 거죠. 그 다음 계산 방법을 설명하고 결과를 산출을 해야 되겠죠. 결과 분석인데요. 작업하는 그 과정을 검토하시고, 그 다음 어느 정도의 확신을 갖고 여러분의 대답을 주장할 수 있는지 가능한 한 양적으로 표현해야 되는 거죠. 결과를 분석하는 거죠. 그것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지도 보셔야 되고요. 현실성을 검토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결과가 타당한지 아니면 오류를 암시하는지, 그래서 요약문을 작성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가 하나를 좀 살펴볼 건데요. 대학은 다닐 만한 가치가 있는 건지 라고 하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분석 그 모델 구축해서 양적 추론을 하는데, 먼저 구체적으로 목록을 한번 정해보는 거죠. 학업 비용이 얼마 드는지, 4년 동안 대졸자의 급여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고졸자 급여가 어떻게 되는지. 대졸자는 보통 45년, 고졸자는 49년 근무한다고 가정해서 모델을 잡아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학위 시간, 학위 취득률도 한번 봐야 되고요. 학자금 대출 이자는 어떻게 되는지, 시간 경과에 따른 급여의 변화는 또 어떻게 되는지, 돈의 가치가 시간에 따라 변하는지, 어느 정도 변하는지, 직무교육 비용은 또 어느 정도 되는지, 비졸업자 실업률은 학사학위 소지자에 비해서 높은지 낮은지, 소득 손실과 기회비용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봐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구체적인 질문과 모델을 구축해서 결과를 분석해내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 자동차 가격이 얼마인지, 의료보험에 가입해야 하는 건지, 두통에 약을 먹어야 할지 말아야 될지, 뭐 이런 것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